사순이란 무엇일까요? 어, 사순을 한자로 찾아보면 어, 넉사자에 열흘 순자를 씁니다. 사십이란 뜻인 것이죠. 그러나 사순절은 사십 일 이 기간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어, 초대교회의 예배의 중심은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을 기억하는 빵 나눔, 성찬례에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신자들은 성찬례를 통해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그들과 또 우리들과 함께 현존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살아나신 날, 그날의 주간 첫날 일요일이었기 때문에 예배 요일을 유다인들이 예배로 드렸던 토요일 날 안식일이 아니라 주간 첫날 일요일로 바꿉니다. 이날이 바로 주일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파스카 축일에 돌아가셨고 주간 첫날 부활하셨습니다. 초대교회 신자들은 이 사건을 구원의 결정적인 사건으로 해석했습니다. 과거 유다인들은 파스카 예식을 통해 이집트 파라오의 압제에서 구원되었지만 그리스도인들은 파스카 축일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죄 종살이에서 구원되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에서는 부활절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성삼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동안 단식과 금육을 하면서 그 날을 거룩하게 보냈습니다. 그러다 점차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부터 거룩하게 지키고 싶어서 부활절의 한 주 전인 이 성주간이라는 것으로 부르고 그 날을 거룩하게 지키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세례와 깊은 연관을 맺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전합니다. 여러분은 세례 때 그리스도와 함께 묻혔고 그리스도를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일으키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과 함께 되살아났습니다. 또한 성령의 세례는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세례일 뿐만 아니라 그분과 함께 죽음으로써 그분과 함께 부활하리라는 구원의 희망이 담긴 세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에서는 부활절에만 세례를 주었습니다. 특히 부활을 삼 주 앞둔 사순 제삼 주일과 사 주일, 오 주일의 복음을 통해서 그리스도 교회의 기본 교리를 전했습니다. 또한 교회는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하기 위한 참회를 강조하였습니다. 그래서 사순 시기에는 대영광송과 알렐루야를 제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예수님께서 복음 선포를 시작하기 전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단식한다는 것을 기억하여 단식과 금식의 기간을 사십 일로 정했습니다. 또한 교회는 사순 시기의 시작인 재수요일에 모든 사람들의 이마에 재를 뿌립니다. 우리 모두 죄인이라는 것을 되새기기 위한 행위인 것이며 또 인간의 유한한 삶을 뜻하는 것이 머리에 재를 뿌리는 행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순 시기는 내 이웃을 향한 자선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요한 첫째 서간은 이렇게 전합니다. 누가 나는 하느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면 그는 거짓말장이입니다. 눈에 보이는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사순 시기는 가난한 이들을 돕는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시기입니다. 사순 시기는 속죄를 통한 우울의 날, 또 주님의 고통과 죽음을 슬퍼하는 시기가 아닙니다. 차분한 기쁨 속에서 부활에 담긴 고통과 죽음의 의미를 묵상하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속의 것들을 끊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곧 세례의 정신이며 세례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준비하는 사순 시기의 정신입니다.
나과 삼월 삼일 연중 제팔 주간 월요일입니다. 교회 안에서 울려 퍼지는 말씀은 지혜의 샘이며 삶의 규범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알아들을 귀를 열어주시어 교만으로 형제들을 그릇되게 판단하지 않고 형제들을 사랑하는 평화의 일꾼이 되게 해주시기를 청합시다. 시작기도 주님은 내 버팀목 되어주셨네. 내가 그분 마음에 들었기에 넓은 들로 이끄시어 나를 구하셨네.
삼월 삼일 일 분간의 매일 묵상 복음은 요한 십팔 장 십일 절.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르셨다. 그 칼을 칼집에 꽂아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이 잔을 내가 마셔야 하지 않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묵상 아버지께서 주시는 고난의 잔이 아버지의 손에서 나한테 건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구세주께서 이 고난의 잔을 마신 이유는 온 세상의 죄를 대신 지고 가기 위해서입니다. 나의 잔을 어찌하여 마시기를 두려워하겠습니까? 나도 주님 구원 계획의 한 부분이라는 사실을 실감하지 못하겠습니까? 기도 나의 아버지, 당신을 신뢰합니다. 저의 약함을 강하게 하시고 희생정신으로 항상 관대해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